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오산에 재학 중인 12학년 민예원입니다.
오산 12학년 김다인이라고 합니다.
오산국제학교에서 12학년을 다니고 있는 문연이라고 합니다.
오산 국제학교에서 다니고 있는 12학년 김지호라고 합니다.
저는 웨이하이 한국학교 졸업생이자 지금 한양대학교 미래자동차공학과 재학 중인 김민성입니다.
최고 점수는 4.2 만점에 4.2 달성했습니다. 평균 점수 98점입니다.
4.2 만점에 4.2가 제 제일 최고 성적이었어요.
이번에 고득점을 달성하기 위해서 커리큘럼이 많이 바뀌었어서 2주 전부터 미리 계획을 다 짜고 최대한 하루에 짠 계획들을 전부 지키려고 노력했고, 또 한 번 노트 정리하면서 개념을 복습한 다음에 마지막 전주에는 그걸 완벽하게 외우는 걸 목표로 공부했습니다.
우선 저에게 가장 큰 어려움은 짧은 시간 동안 많은 내용을 한 번에 암기해야 했던 게 가장 어려움이었는데, 달달 외운다기보다는 여러 번 읽고 이해하면서 외우려고 했던 것 같아요.
물론 공인 성적, 토플, SAT, AP라든지 전부 다 중요하지만 내신이 가장 기본이기 때문에 다른 공인 성적이 아무리 좋아도 내신이 좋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만약에 저희 학교 같은 경우 4점대를 넘으면 상장 우수상이 나오는데 고등학교 3년 통틀어서 4점대를 한 번이라도 못 받아봤다. 근데 내신 외에 공인 성적 좋다 면은 그래도 대학 못 갈 것 같습니다. 매우 중요해요, 내신이. 가장 기본적인 거라서. 네.
시험 문제를 내시는 분들이 저희 학교 선생님이기 때문에 선생님분들께 많은 질문을 하고, 그 다음에 시험 공부를 최소 2주 전에는 시작해서 뭘 외워야 하는지, 뭘 이해해야 하는지 좀 잘 분류를 한 다음에 그걸 여러 번 반복해서 읽다 보면은 효과적인 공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교내 활동 시간을 철저하게 확인을 한 후 교내 활동과 학업 활동을 철저하게 분리해서 각자 시간을 체계적으로 잘 활용해서 지냈던 것 같아요. 저는 최대한 저의 미래 대학 전공을 생각해서 저의 전공에 도움이 되는 활동들이나 대학 갔을 때 이런 활동들이 나에게 도움이 된다라는 활동들을 주로 골랐던 것 같아요.
최근에 몇몇 대학들이 대회 입상을 취급하지 않겠다라고 선언을 하면서 예전보다는 그 중요도가 조금 떨어진 것 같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수학 올림피아드나 혹은 뭐 코딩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유명한 올림피아드 대회가 있거든요. 이런 대회들에서 이제 사람들이 자신의 재능을 정말 약간 뽐내기 위한 좋은 기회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토플 같은 경우에 제가 좀 드릴 수 있는 팁은 뭐냐면은 이제 공부를 할 때 단순히 시험 점수를 얻으려고 혹은 딱 대학을 가려고 그렇기 때문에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걸 약간 내 인생의 일종의 무기라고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왜냐하면은 아무래도 이게 그냥 시험도 아니고 언어 능력에 대한 공부지 않습니까? 그래서 영어를 잘하면 인생에서 많은 도움이 되니까 저는 그런 거를 생각하면서 좀 준비를 하면은 동기부여도 되고 좀 좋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원서 접수하는 당일이 너무 어려웠어요. 진학사, UA Apply 들어가서 작성할 때 머리가 진짜 하얘져요. 근데 계속 선생님들 찾아가서 여쭤보고 이 어플에 대해서 제가 익숙해지니까 다 할 수 있고 저 혼자 했고요, 실제로. 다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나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고 대학에 들어가서 어떤 강점을 나타낼 수 있는지를 어필해 보세요. 저로 예를 들면 활동을 정말 열심히 했고 사람을 이끌어 나가는 리더십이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어필할 수 있는 서류들을 정말 많이 넣은 것으로 기억해요.